자, 안녕하십니까. 저 남, 남형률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 형사법을 강의를 하게 되는데, 저 보통 학교에서 강의를 많이 했어요. 이제 한양대학교에서 로스쿨하고 법대에서 강의를 오래 했습니다. 그리고 주관식 문제는 이제 기말고사나 중간고사 이런 애들을 대상으로 했고 채점을 했고, 이제 그건 대부분 이제 변시를 대상으로 어, 공부를 해, 시험 받고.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이번에 이제 경찰 승진을 공부하면서 이제 느꼈던 바는 어, 변시하고는 많이 좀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많이 느꼈어요. 어, 그리고 범위로 보면은 많이 경찰 승진 문제는 어, 경정, 이제 이 승진이라고 하는 것은 소송법이니까 이제 경정을 말하는 거예요. 주관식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변시보다는 양이 많이 협소하다. 한 삼분의 이 정도가 채 안 될 정도로. 그리고 기출문제를 분석해 본 결과 거의 대부분 뭐냐라고 한다면 그거 나왔던 문제가 또 이제 그렇다고 해서 똑같이 뭐 똑같은 문제가 나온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제 뭐 내용이 거의 대부분 중복되는 부분이 상당히 많다라고 얘기하고, 그래서 강의를 하는 시점은 오늘부터 하되 거기 이제 보면 내용을 좀 정리하면서 거기에 맞춰서 사례나 단문이 이제 시험도 보고, 때에 따라서 단문 볼 때는 요런 요런 부분은 단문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시험 볼 때 저 시험 그거 답안지 쓸 때 요런 부분은 주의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어, 그런 그때 참가, 참조를 해서 공부하신다면 어, 지금 처음에 이제 이 학원도 출발한 굉장히 좀 미비하지만 잘 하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아까 저 선생님 말, 말씀하셨다시피 열심히 다 해가지고 다 붙으면 이 학원이 대박이 나는 거죠. 그래서 일단 그 학원이라고 하는 것이 영리를 목적으로 하지만은 그러나 그 이상으로 중요한 것도 여러분들 일단 만나서 제가 이제 강의하는 거 이거 자체가 좋아하니까 좋아하고 또 여러분들이 나로 인해서 좀 많이 도움을 받고 아 좀 시험 보면서 많이 도움을 받았다라고 하는 말을 들었다면 그것으로 족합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제자들이라든지 아니면 후배 녀석들도 경찰청에 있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제가 이제 학교에서 어, 어, 로스쿨뿐만 아니라 대학원 강의를 좀 더 오래 했어요. 그러니까 특히 어, 정책대학원 같은 데 보면은 현직에 계신 분들 꽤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야간에 나와서 공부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뭐 많아요. 경찰, 한양대학교 정찰대학 경찰행정학과라고도 있었었거든요. 어, 경찰행정학과. 거기 보면 이제 경찰을 하시면서 저녁에 와서 일주일에 두 번씩 나와서 강의 듣고 석사 이제 받으려고 이제 오시는 분인데 그분들하고 얘기를 많이 나누고, 그러면서 이제 그분들은 이제 애로사항이 있고, 더군다나 또 이제 실무를 하시면서 공부를 하니까 어, 굉장히 뭐다 시간도 부족하고, 그리고 또 이 분이 말씀하셨다시피 어, 그것이 옛날처럼 머리가 팍팍 돌아가지 않는다. 때에 따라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머리가 나빠서 그런 게 아니라 어, 우리가 공부하면서 뭐냐면 신경을 많이 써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거기 집중을 못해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막 크나큰 도움이 되려고, 만약에 이 강의를 하기 위해서 저 나름대로 충분히 준비나 이런 걸 해서 판례 같은 거 많이 검색해서 꼭 도움이 되는 판례 같은 거 꼭 제가 소개시키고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힘들더라도 끝까지 좀 따라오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거기에 강의 그 개관을 한번 보세요. 그 강의 개관을 보면 어 이제 이렇게 강의 교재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적인 것은 빨간 그 교재에 있는 형사소송법 그거 기본서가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어 사례 문제집 하나 있고, 근데 그 사례 문제집이 구성은 어떻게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경정, 기출, 또 변시, 사시 옛날에 나온 거 이런 걸로 이제 짬뽕돼서 또는 어 결국 고와 같은 걸로 문제가 각색된 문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주 시험을 보게 되는데, 매주가 아니라 매일 시험을 보는데 오전 아홉 시부터 열 시 십 분까지 그 시험 범위는 그 전날 본 걸 시험을 봅니다. 그 전날. 그러니까 오늘 강의한 것이 그 다음에 시험은 내일 아침에는 오늘 강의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써보는 것이죠. 주관식을 해보면요, 애들도요, 음, 지금 어, 학교에 강의 듣는 애들도 보면 걔네들이 법학을 전혀 아는 사람도 있어요. 로스쿨이 그렇잖아요. 심지어는 뭐 서울대 뭐 처음에 이제 했을 때 음대 나온 애들도 하나 한대 로스쿨 들어온 애가 하나 있었거든. 그 아주 옛날에 그 처음에 초창기에. 그런 사람은 법에 대해서 법에 대해서 법이 전혀 모르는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답안지 쓰는 걸 어디에서 써 이거 어떻게 쓸 줄도 모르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도 계속 연습을 하고 삼 년이 지나고 이제 보면 어느 정도 졸업할 마당에 보면 답안지를 다 능숙하게 쓰거든요. 그건 뭐냐 하면은 거기에 대해 맞게끔 자꾸 연습을 하셔야 돼요. 어, 다른 거 없습니다. 주관식은. 연습을 많이 하시고 자꾸 써봐야 돼요. 아니면 책 목차만 보고 목차만 보고 연습장에 하고 써보는 거, 이름 자꾸 버릇도 기르면 여러분들 크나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해설지가 이제 계속 나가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사례도, 사례도 나가면 그 사례에 대한 해설을 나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을 여러분들 보시잖아. 시험 보고 나면 그 사례의 해설지를 또 보면은 아, 내가 어디가 문제점이고 어디가 빠졌구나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스스로 찾아낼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겠고, 그리고 매주 시험 보는 이런 거. 이제 진도, 구체적인 이제 진도는 어, 그렇게 제가 어, 만들어 놨는데, 요것은 약간 좀 차이가 있을 수도 있어요. 강의를 하면서 때에 따라서는 어, 약간 변동도 있을 수 있으니까 여기에 맞춰서 하고자 노력을 하겠지만 때에 따라서는 문제도 좀 차이가 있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거기에 전부 다 보면 뭐죠? 수사입니다. 수사 증거 파트예요. 전부 다. 수사 증거 파트가 전부 됩니다. 막말해서 십삼 주 제일 마지막에 뭐 된다? 불이익 변경 금지 금지 약식과 적결 심판. 약식과 적결, 이거, 이걸 보는 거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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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그러니까 제일 마지막 주에 보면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이라든지 약식 절차 같은 거, 적결. 특히 적결 심판 같은 거는 옛날 같으면은 이게 이제 적결 심판은 경찰과 실무와 관련돼 있기 때문에 엄청난 시험에 많이 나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그 전까지는 전부 다 여러분이 수사와 증거 파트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공판 단계에서는 이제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은 어 크게 중요한 논점 몇 개지만 봐주면 되지 다른 건 뭐 필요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